이 외에도 양수는 행군길에 보았던 비석의 글씨를 조조보다 삼십 리나 빨리 해석해냄으로써 질투심이 많은 조조의 속을 뒤집어 놓기도 했습니다. 또 조조가 야심차게 냈던 한자 문제를 바로 풀어냄으로써 조조의 자존심을 건드렸습니다. 이처럼 양수는 탁월한 식견과 능력으로 조조의 속마음까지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조조로부터 신임을 받았고 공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천하의 간웅 조조는 자기 생각을 미리 읽어내는 양수의 행동을 용납할 리 없었습니다. 결국 조조는 가볍게 입을 놀리는 양수를 지켜보다 제거해버리고 맙니다. 양수는 죽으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도 내 죽음이 늦은 걸 안다. 더 일찍 죽었어야지. 그만큼 양수는 똑똑하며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이 있었던 것입니다. 조조는 양수를 죽인 다음 성대하게 예를 다해 그의 장례를 치러주었습니다. 비록 죽이기는 했지만 그것은 양수의 잘못이 아니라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 때문이었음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수구여병하고 방의 여성하라. 즉, 입을 지키기를 병마개 막듯이 하고 생각 지키기를 성을 지키듯이 하라 라는 뜻입니다. 남다른 머리와 재치, 폭넓은 지식을 갖추었다 하더라도 자신의 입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그 화를 피하기 어렵습니다. 감사합니다. 북올림이었습니다.